안녕하세요. 행복한 성공자가 되기 위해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선택하고 열심히 진행하고 있는 성연동입니다. 자, 오늘도 저번과 연이어서 자, 보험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을 recruiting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에 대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키워드는 바로바로 세상의 변화입니다. 자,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. 보험 사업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중에 어, 자의가 아니라 타의로서 보험 사업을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한 분들이 꽤 있어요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자, 보험회사가 굉장히 우리나라에서도 역사가 오래됐죠. 큰 그 대형 보험사들은 뭐 육십 년, 칠십 년 이렇게 됐으니까요. 자, 그때 보험을 시작하셨던 우리 선배 에프피님들부터 지금 제, 저같이, 어, 보험사업을 뭐 오, 육 년 정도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분들. 자, 어, 선배님들 얘기를 제가 한번 풀어넣어 볼까요? 제가 알고 계신 분들 중에 오십 대, 육십 대, 뭐 칠십 대까지 있으세요. 자, 그런데 육십 대 초반 정도, 오십 대 후반 정도 되신 선배님들이, 아, 나 이제 보험 못하겠다. 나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. 집에 가야 되겠다. 이런 말씀들을 간혹 하세요. 자, 보험 사업은 정년이 없는 직업이 맞죠? 그리고 보험회사에서 뭐 아주 뭐 실적이 없거나 뭐 출근이 안 되거나 그러지 않으면 이렇게 코드 뺀다고 하-, 하거든요. 그만두라고 하고 책상 빼는 일은 거의 없어요. 그런데 왜 이렇게 자발적으로 보험회사를 그만두려고 하시는 선배님들이 나오냐면 바로 세상의 변화, 회사의 시스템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꽤 나오기 때문입니다. 자, 저만 해도 그래요. 저, 어, 제가 시작하는 보험, 보험을 시작했던 해만 해도 제가 청약서를 종이로 출력을 해서 거기에 사인을 받아서 청약서를 보험회사에 제출을 했었어요. 그런데 얼마 안 있다가 태블릿이 지원이 되고 하면서 태블릿으로 서명을 받아오래요. 청약을 받아오라는 거죠. 아, 저도 굉장히 아날로그적인 사람이라, 어, 굉장히 헤맸어요, 처음에. 그리고 뭐 컴퓨터 기기하고 저도 안 친하거든요. 그런데, 어, 저보다 십 년 후에, 이십 년 후에 선배님들이 그게, 어, 쉽지 않았겠죠. 그리고 그 뭐 단편적인 이야기로 제가 진행을 하는 거지만 그 태블릿 문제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컴퓨터를 사용해야 되는 어떠한 기술적인 부분들도 필요하고 고객 관리하는 어떠한 그런 시스템도 옛날하고는 좀 다르고 좀 어려워요. 그걸 이렇게, 어, 발빠르게 막 따라서 그 회사에 맞게 그 보험 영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보험회사에 나는 다니고 싶은데 그런 것들이 또 적응하기도 어렵고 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렇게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, 보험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을 만약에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이렇게 모셔오고 싶다면, 아니면 뭐 부업으로 소개를 시켜주시고 싶다면 저는 삼육십이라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삼 개월, 육 개월, 일 년, 또 삼 년, 뭐 육 년, 뭐 십 년 이상 이렇게 되신 분들이 저희에게도 슬럼프라는 게 찾아옵니다. 음. 그 슬럼프가 왔을 때가 어떠한 다른 소리들이 막 들리기 시작할 때거든요. 정말 잘 나가고 이 직업에 대해서 돈도 진짜 많이 벌고 만족하고 있을 때는 주위에서 아무리 좋은 얘기가 나와도 들리지 않아요. 예를 들어 평양감사도 자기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거잖아요. 이게 들리지가 않으니까, 정보가 잘 들리지 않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도 안 해요. 그런데 이렇게 마음이 흔들릴 때, 이제 슬럼프에 빠질 때 뭔가 좀 다른 방법들을 강구하게 되거든요. 그런 부분들. 특히 보험회사에 들어와서 일 년 안 되신 분들, 이런 분들이, 어, 굉장히 많이 힘들어 하세요. 어, 빨리 성, 성장하고 성공하시는 분들은 뭐 슬럼프가 늦게 온다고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도, 저, 저 같은 경우도 한 뭐 오 개월 차 정도에 또 왔, 왔었던 것 같고, 일 년, 일 년 진행하고 저한테도 슬럼프라는 게 왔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팁을 드리자면, 음, 영업은, 영업은 말 그대로 어렵잖아요. 근데, 어, 영업의 꽃이라고 하는 게 또 보험 영업이에요. 왜냐하면 자동차든 책이든 어떠한 뭐 물건이든 정수기든 눈에 보이잖아요. 근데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물건을 팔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. 그리고 또, 어, 그 실적에 대한 스트레스가, 어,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런 부분들이 항상 매달 일 일이 되거나 말일이 되거나 하면 뭐 일주일 단위로 한 달 단위로, 아, 내가 이 일을 정말 몇 년을 더 할 수 있을까? 이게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그렇게 이제 가슴이 턱턱 막힐 때가 있다고요. 자, 그런, 그런, 어, 어떤 마음의 동요가 일어날 때 이제 저희들은 이제 집중 골-, 공략을 하면 되죠. 어. 자, 그렇다고 해서 막 그 사람이 너무 힘들고 막, 아, 마음 아플 때 막 너, 너 그거 안 되니까 네트워크 사업 해라라고 하면 절대 안 되세요. 그러면 또 이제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니까, 이러한 영업하는 사람들, 특히 보험 영업 하시는 분들, 뭐 약간 나이가 오래 하신 분들, 아니면 뭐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, 이런 분들을 그런 마음을 잘 이해하시고 이렇게 마음과 마음으로 이렇게 진행을, 어, 사업 전달을 해주신다면 그분들이 충분히 마음을 열고 우리 사업을, 어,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
어떻게 도움이 되셨나 모르, 모르겠네요. 자, 그리고 자, 오늘 이, 오늘은 이렇게 강의를 끝내도록 하고요. 어, 다음번에도 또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을 제가 구성해서 어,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요. 행복한 성공자가 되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